대세 상승장이 오면은 뭘 사도 올라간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다 듣기 좋은 말이지 갈론만 가는 그런 시장이 꼭 반등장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을. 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유바이오로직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 수고 많으셨고 일주일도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저희도 카카오톡 아이디 HRB2019 있습니다. 저희가 이쪽으로 카카오톡 아이디로 친구 추가하신 다음에 종목 요청 이렇게 주시면 저희가 무료 추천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같은 시장에서도 수익이 나나요? 수익 내드릴 수 있고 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톡 친구 추가 한 번씩 해주시고, 유바이오로직스는 뭐 거의 뭐 카카오톡 친구 추가가 뭐 씨가 말랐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바이오로직스 영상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무료 방송도 많이 참여해주시고 종목 요청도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내 박테리아 바이러스 전문가가 한자리에 모였다. 이거 너무 익숙해요. 코엑스거든요. 여기서 맨날 뭐 메타버스 뭐하고 반도체 뭐하고 뭐 합니다. 그럼 뭐하나, 그럼 뭐하나. 바이오 지금 흐름이 너무 안 좋습니다. 좀 오늘도 좀 아쉬웠고, 특히 뭐 유바이오로직스가 뭐 이런 데 참석해가지고 뭐 유코백을 발표한다라는 게 아니고서는 주가 상승에 그렇게 큰 모멘텀이 되지는 못합니다. 그렇게 큰 모멘텀이 되지는 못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그냥 그런 게 있다 정도 넘어가는 게 맞고, 지금 속속들이 지금 코로나 치료제, 코로나 백신 좀 멈춰 브레이크 거는 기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종근당 같은 경우에는 나파벨탄주 3상을 자진 중단했습니다. 코로나 치료제, 경구용 치료제도 아니고요. 주사 맞는 거. 이미 셀트리온이 만들어놨죠. 근데 이제 뭐 유바이오로직스 제가 뭐 코로나 백신 종목에 왜 치료제 얘기를 하냐라고 말씀을 왜 드리냐라고 하면은, 저렇게 중단한다고 말 안 하는 게 어디냐라는 겁니다. 말 안 하는 게 어디냐. 근데 중단했음에도 불구하고 종근당 어떻습니까? 되려 그냥 저점 높아지고 있죠. 근데 꾸준히 진행하겠다라고 하는 유바이오로직스는 어떻습니까? 오늘 저가 한번 또 찍었습니다. 다섯 호가예요. 이거 한 명이 밀 수 있어요. 개인 투자자가. 네, 그 정도로 쉽지 않은 상황이고 왔다리 갔다리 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쉽지 않아요. 뭐 제가 이제 요즘 들어서 조금 워딩이 좀 세게 좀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됩니다, 꼭 생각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시장의 상승장이다? 누구나 아무나 그냥 뭐 아무나 그냥 주식계좌 열고 종목 사가지고 어이구 진짜 주식이 올라가네, 이런 시기는 끝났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진짜 시간 할애 열심히 많이 노력해야 되고, 진짜 어설프게 지금 내가 하겠지, 임상하겠지, 성공하겠지, 환자 모집하겠지, 정부가 도와주겠지, 이런 막연한 약간 먹구름 같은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요, 좋은 얘기가 나와도 올라가지도 않습니다. 좋은 얘기가 나와도 올라가지도 않는데 안 좋은 얘기 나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많이 빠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손실 주식하다 보면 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모든 종목 매수해가지고 모든 종목에서 다 수익을 내겠습니까? 현실적으로. 그러면 여러분들이 다니고 있는 직장 다닐 이유가 없죠. 예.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내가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일까? 손실을 내가 여기서 끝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이 악의 구렁텅이, 이 메비우스의 띠 같은 이런 것도 어떻게 끊을 수 있을까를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유바이오로직스를 내가 샀어요. 샀는데 손실이 월급 한 달치야. 예를 들어서 월급 한 달치가 손실이야. 그러면은 그냥 여기서 털고 그냥 한 달 동안 열심히 일해가지고 메꾸자 일단 라고 하면 되는데, 아무 대응도 안 하고 그냥 기다리고 가만히 있고 올라가겠지. 또 허브경제TV에서 종목분석 영상 올라오니까 일단 이거 보고 한번 내일도 보자 하겠지. 또 좋은 얘기도 해주는 사람도 있으니까 버텨보자. 월급 하루면 한 달이면 메꿀 수 있는 손실금을 3달, 4달, 5달, 6달, 1년치 돈을 때려 박아야 메꿀 수 있는 상황이 옵니다. 와요. 주식하다 보면 무조건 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그러시면 안 되기 때문에 유바이오로직스를 계단식 하락입니다. 여러분들 기대감이 이제 별로 없어요. 사람들이 코로나를 안 봅니다. 두 창도 빠지는데 코로나라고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말씀 백날 드려도 아니야 올라가겠지 이러고 있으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추가적으로 지금 나 절대 못 팔아요. 지금 이거 어떻게 팝니까? 지금 나 손실이 너무 큰데. 그거 더 커지면 어떡해요? 지금 마이너스 500만 원 손실인데 그게 5천만 원이 되고 1,000만 원이 되고 2천만 원이 되면은 그거 어떻게 메꾸시겠어요? 나중에 주식 무서워서 하겠습니까? 그러면은 야, 언젠간 올라가겠지, 언젠간 올라가겠지, 언젠간 올라가겠지의 대표적인 종목들 너무 많습니다. 안 올라가는 종목들. 삼성이 지분 투자하고 삼성이 가지고 있고 삼성이 최대 주주인데 망하겠어? 삼성전자도 빠지고 있어요. 삼성전자도. 삼성전자 신저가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명확하게 나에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에 집중을 하는 게 맞아요. 물론 유바이오로직스 다 팔아야 되나요? 어떻게 다 팝니까? 여러분 다 파실 수 있어요? 지금? 전량 매도 하실 수 있으십니까? 지금 누구야? 우리 유바이오로직스 댓글 많이 남겨주셨던 원도빵님 1000주 남았대요. 지금 매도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유바이오로직스에 더 많이 공부하고 더 집중하고 더 애정 가지고 더 열심히 분석하는 분도 분할 매도 하셔가지고 1000주 남았다고 합니다. 근데 그냥 유튜브 보고 아 뭐 오늘 6호백 없네, 오늘 뭐 공시 나온 거 없나, 뉴스 나온 거 없나, 환자 보지 얼마나 됐나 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다 갖고 있다는 게 문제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유바이오로직스 꼭 유바이오로직스여야만 한다, 난 유바이오로직스의 뭐 친인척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아니시라면 다른 종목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많습니다. 다른 종목 하십시오. 예. 그러면 진짜 내가 진짜 500만 원에서 끝날 거 진짜 1000만 원까지 안 끌고 갈 수 있고, 예. 1000만 원만 손실 볼 거 2천만 원, 3천만 원까지 안 끌고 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제가 이제 유바이오로직스를 이제 그만 찍겠다라고 하면서도 막 댓글로 유유 유유 제가 뭐 언덕도 아니고 저한테 비빈다고 유바이오로직스 주가 올라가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유바이오로직스는 유바이오로직스대로 어떻게 대응을 해드리고 있어요. 저희도 실제로 특정 종목 영상 분석 보고 오신 분들에게 가감없이 말씀드립니다. 여기서 어떻게 하셔야 되고 여기서 어떻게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어떻게 됩니다. 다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신규 종목들, 신규 매수를 통해서 수익 창출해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바 주주분들도 한번 좀 적극적으로 한번 내가 이 상황을 좀 개선해 나가야겠다, 용기 한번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카카오톡 아이디 HERB2019예요. 저희가 또 무료 추천 종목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벤트는 끝났습니다. 이벤트는 끝났기 때문에 종목 요청하셔가지고 종목 분석 영상 보고 왔다 한번 남겨주시면 무료 추천 종목 받으셔가지고 매매도 한번 해보시고 수익도 내보시고, 아, 이렇게 해야 수익이 나는구나 한번 경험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 한 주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또 다음 주 월요일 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